짠. 맛있어요? 어.
You want it? One shot.
강남스타일. 아.
찍어, 찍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십구일입니다. 저는 오늘 즐거운 금요일 브런치를 먹고 왔습니다. 자, 아시겠지만 <laughs> 금요일 브런치는 낮술로 네, 달리는 시간이었습니다. 낮 한 시부터 약 오후 다섯 시, 여섯 시까지 저희가 좀 술을 과하게 먹은 관계로 오늘은 간단하게 한 잔만 하고 자려고 합니다. 어, 저희는 집에 와서 일단 한숨 다 자고 일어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들 상태가 안 좋아요. 그렇지만 일어나서 바로 우리가 좋아하는 또 포커를 치려고 이렇게 판을 벌여놓은 상태. 그러나 사라는 또 한 잔 안 하고 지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네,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안주는 치킨 스트립이고요. 저는 간단하게 여기에 맥주 한잔하고 자려고 합니다. 자, 그럼 남들은 관심 없는 맥주 저 혼자 맛있게 냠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냠냠! 자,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알함라 빌리지 바로 앞에 있는 바다입니다. 바다. 왼쪽으로 보이는 저 그림들은 제가 골프 연습하러 오는 알함라 골프장이고요. 그 우측으로 있는 빌라 단지 가장자리로 이렇게 바닷길이 있어서 저희는 산책 겸 석양을 보려고 나와 있습니다. <laughs> 제가 말을 하니까 강아지가 엄청 짖고 있어요. 아구 검정푸들 예뻐라. 응. 어, 저기 웬 남성분이 혼자서 낚시를 하고 있네요. 뭐 이거 너무 뭐 물이 낮을 것 같아서 뭐가 잡힐는지 모르겠지만 뭐 물고기를 잡으려고 하겠습니까? 시간을 낚으려고 하는 것이겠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입니다. 자, 오늘은 한 주를 마감하는 토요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또 술안주 만들어 보았는데요. 자, 오늘의 메인 안주는 두부김치 되겠습니다. 맛있는 소시지까지 넣어서 만든 두부김치, 그리고 옆에는 네, 한 조각 남은 보쌈까지 해서 또 한상 근사합니다. 자, 오늘 제가 픽한 술은요, 네, 까베르네 소비뇽, 오랜만에 화이트가 아닌 제가 레드 와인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저녁 시간 전에는요, 저는 알함라 골프장 옆에 있는 바닷가 옆으로 가서 어, 바다를 보면서 일몰을 보면서 가볍게 산책을 했고요. 나름 알찬 주말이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저는 맛있는 안주와 함께 제 연인과 단둘이서 좋은 저녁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냠냠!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항상 가는 알함라 골프장이 아니라, 왜냐면 알함라 골프장은 일요일날 어, driving range를 대관을 해서 연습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오늘은 새로운 곳에 와보았습니다. 자, 일단 샵에 가서 driving range 하는 걸 일단 돈을 내고 끊기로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pro shop이네요. Hello. 자, pro shop에서 무제한 연습할 수 있는 비용 인당 삼십 디람을 내고요. 바로 옆에 이렇게 카트 있는 곳에 왔습니다. 이곳에 오면은 아마도 driving range 있는 곳으로 데려다 줄 듯 하네요. 잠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없네. Hello. Hello. Yeah. Thank you.
자, 직원이 와서 저희는 이제 카트를 타고 driving range로 갑니다. 오, 카트 몰아보시니까 어때요?
오빠차, 오빠차, 널 데리러 가.
<laughs> 오,
아, 타이어가 바람 터진 것 같아. 그러니까.
아, 오, 재밌네요.
최고 속력, 최고 속력.
<laughs> 오, 야, 이거, 이거, 이거. driving range를 와서 카트 몰아보는 거 처음이네요. 좋네요. 어, 이거, 이거 골프 연습 안 하고 이거 카트만 타고 돌아다녀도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니까.
시원한데. 어, 지금 그늘이라서 좋.
되게 좋다, 그지?
어, 어, 여기 그늘 있다. 아, 다행이다. 어, 좋아, 좋아.
오, 저 driving range에, 어, 그늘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오케이. 저희들이 말, 말, 말,
라이트가 없는 관계로 해가 있을 때까지 얼마든지 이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럼 저희도 여기 내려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네, 네, 네.
주차가 있다.
오. 카트를 뒤에다가 parking을 해놓고요. 이제 앞쪽 driving range로 왔습니다. 뭐 잔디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지는 않지만요. 뭐 삼십 디람에 무제한으로 칠 수 있다면은 정말 가성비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자, 앞에 그래도 이렇게 야드 거리 표시된 거 보이시죠? 오십, 백, 백오십, 이백, 이백오십까지 거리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잔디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laughs> 잔디 상태 안 좋습니까? 그렇지만 삼십 디람이면 용서해줄 만하지 않을까요?
아, 공도 안 좋아.
공도 안 좋아요? 자, 그래도 나름 열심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연습을 하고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 자, 앞에는 멋진 노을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이곳 골프장에 처음 와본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역시 싼 게 비지떡이었다라는 결론을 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삼십 디람, 만 원밖에 안 하는 돈에 어, 원하시는 만큼 야외 잔디에서 연습을 하실 수 있는 건 좋지만, 자, 보시다시피 잔디 관리가 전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을 올려놓을 잔디를 찾기가 더 급급했던, 너무나 아쉬웠던 골프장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자가운전으로 카트를 몰면서 나름 뭐 자연 풍경 즐기면서 바람 쐬는 거는 아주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삼십 디람에 맘대로 카트 운전하고 그냥 야외 풍경 쐬기에는 좋은 곳, 그렇지만 연습하러 오기에는 너무나 아쉬운 곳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는 오늘 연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지 마세요.
<laughs> 자, 옆에 김 선생의 소감 한마디 들어볼까요?
똥이었어.
헐.
똥이었어, 똥.
자, 자체 음소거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 다시 더 좋은 골프장에서 만나요. 안녕.
아니야, 이 길이 아닌가봐요.
자, 길을 잘못된 관계로 네, 열심히 카트 드라이빙을 즐기고 있는 사람. 네, 뭐 놀이기구 하나 타려고만 해도 한 만 원씩 주시는데 어, 그 생각하시면은 아깝지 않다고 생각될 것 같습니다. 네, 옆에 김 선생의 발음 들으셨죠? 아, 발언 들으셨죠?
오지 마세요.
오지 말랍니다.
마세요.
제가 여기를 추천하는 순간 저에게 싫어요가 달릴 터이니 절대 여기는 추천하지 말라는 조언을 새겨듣도록 하겠습니다. 알함나 골프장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카트 빌려둔 곳에 다시 카트를
음.
자, 두바이에서 먹는 산낙지입니다. 어, 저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Seafood.
자, 오랜만에 강남식당에 와서 지금 저녁 식사 겸 술을 한잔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일 첫 번째로 나온 산낙지에 소주 한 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차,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일입니다. 자, 여기 다 처음 뵙는 분들이 많아서 얼굴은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오늘 저녁은 한식당에서 먹는 맛있는 저녁. 싱싱한 광어회도 나왔습니다. 그 옆에는 또 예쁘게 썰려져 있는 전복회까지. 우후, 해산물로 달려 달려.
내장 안 좋은 거 아니야?
자, 이번엔 소라도 나왔습니다.
먹을 게 아니라 그냥 더 먹어.
싱싱한 소라회.
넌 좋아해?
자, 사라는 오늘도 좋은 사람들과 함께 맛있게 한잔하도록 하겠습니다.
산다, 원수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냠냠.
냠냠.
냠냠, 잘
자, 이제 해산물 파티가 끝나고요. 또 마늘보쌈도 시켰습니다. 강남식당은요, 원래 마늘보쌈이 제일 맛있답니다.
잘 갔다 오시.
자, 여러분들도 한번 try 해보세요.
예. 아니.
자, 저희는 강남식당에 나와서 이제 라플스 호텔에서 이 차 합니다. 자, 짜잔!
짠.
자, 다들 또 맛있게 드세요. 와. 진짜? 욕조 왜 두 개야? 욕조 왜 두 개인 건데? 어? 뭔 짓을 하라고? 우와. 우후. 자, 지금 현관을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바로 응접실이 펼쳐지는데요. 네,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야외 테라스로 나가실 수가 있는데요. 나가시면은 이렇게 멋들어진 야외 테이블이 있고요. 또한 나가시면